몇 해 전에 어느 강남의 큰 교회 결혼식이 있어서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교회 마당에 들어서니 눈에 확 띄는 것이 있었습니다. 큰 예배당 건물 전면에 아주 큰 현수막이 이렇게 내려뜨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현수막에는 이런 글자가 쓰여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을 가르쳐 줄 선생님을 보내주세요. 어린이부 일동. 이렇게. 오죽 교사 지망하는 교인이 없으면은 어린이부에서 그렇게까지 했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교회당이 크면 뭐하나 일꾼이 없으면 그거 교회도 아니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는 일꾼이 있어야 합니다. 물론 교인도 있어야 되죠. 그러나 일꾼이 없는 교회는 교회로 존재의 의의가 절반밖에는 없습니다. 목사, 전도사와 같이 온 삶을 하나님께 드려진 일꾼이 아니라 자원하는 평신도 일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로 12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공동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봅니다. 바로 그분이 사람들에게 각각 다른 선물을 은총으로 주셔서 어떤 사람들은 사도로, 어떤 사람들은 예언하는 사람으로, 어떤 사람들은 전도자로, 어떤 사람들은 목자와 교사로 삼으셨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을 준비시켜서 봉사활동을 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자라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교회 전문 사역자, 곧 목회자들을 주셨는데 그들을 세운 목적은 일반 교인들, 성도들을 잘 준비시켜서 봉사활동을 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몸, 곧 교회를 성장케 하기 위해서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봉사활동은 누가 하는가? 목사, 전도사가 하는 게 아닙니다. 구원받은 성도들, 마음의 은혜의 감격이 있는 사람들, 즉 교인들이 하는 거죠. 21세기는 정부와 관료에 의한 시대가 아니라 NGO, 즉 비정부 민간단체의 시대요, 자원봉사자의 시대라고들 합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그렇죠. 민간단체 힘이 막강하지 않습니까? 시민연대, 소비자연대, 참여연대, 환경연대, 이들은 어떤 권력에 의해서 억지로 일하거나 사례를 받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사명과 즐거움을 갖고 봉사하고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본래 이것은 교회에서 교회가 그렇게 해오던 것이죠. 그런데 현대 교회는 이러한 평신도들의 봉사가 점점 줄어들고 도리어 예수 안 믿는 세상에서는 그런 봉사자들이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뭔가 좀 거꾸로 된 것 같지 않습니까?
교회는 이러한 자원자들, 일반 교우들의 봉사로 인해 세워져 가는 것인데 점점 섬김을 평생 삶의 모토로 삼아야 하는 그리스도인이 섬김이 싫어지고 봉사를 멸시하고 그저 자기만, 자기 가족만 중요시합니다. 반면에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도 모르는 사람들은 섬김, 희생, 나눔의 생활로 더욱더 그들은 그렇게 나갑니다. 교인들은 더욱더 이기적인 생활을 하고 세상 사람은 다 남들을 돌보고 섬기고 희생하고. 여러분, 신앙은 말이죠, 봉사함에 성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았다 하여 이젠 됐다고 아무런 봉사도 하지 않는 이의 신앙은 여러분 성장하지 않습니다. 교회 오래 나온다고 믿음이 성장하는 거 아닙니다. 뭔가 섬기는 사람이 신앙이 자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찍 부르신 것은 빨리 예수 믿고 금방 천국 오라고 부르신 거 아닙니다. 주의 이름으로 봉사하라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라고 부르신 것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마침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뭐 할 말이라도 좀 있으라고 일찍 부르신 거죠. 그러게 구원받고 은혜받아 봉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말이죠, 힘에 힘을 더하여 주시고 은사에 은사를 더하여 주십니다. 힘이란 일꾼에게 필요한 거죠. 노는 사람에게 힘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에게 힘이 필요한 것이 아니죠. 일하지도 않는 사람에게 힘을 주면은 그 힘으로 엉뚱한 짓을 합니다. 은사란 일꾼에게 필요한 거죠. 일하지 않는 사람에게 은사가 주어면 괴상한 짓이나 합니다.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은사는 철저하게 이 땅에서 주의 일을 하는 일꾼들에게 필요한 것이요, 그들에게 주어지는 것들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그들은 더욱더 신앙이 성장하고 힘을 얻어가지요. 봉사하십시오. 봉사해야 여러분의 믿음은 더욱 강해집니다. 봉사해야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해집니다. 봉사가 고갈이 되면은 은혜도 고갈이 되고 기도의 줄도 막히고 겨우 숨만 붙어있는 그런 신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난 주일 우리 교회 출석률이 뚝 떨어졌습니다. 웬일인가 했죠. 다들 느지막이 단풍놀이 갔나 좀 의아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지난주 주중에 부흥회 강사로 오신 목사님이 제게 귀뜸을 해주셔요. 지난 주일에 일산에서 신천지 12지파 10만 명 수요식 집회가 있었답니다. 일산에서 신천지 10만 명이 모였답니다. 그러면서 지난 주일에 빠진 이들을 점검해 보라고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혹시 신천지 수료식에 가느라고 빠진 분 계십니까? 없으리라 믿지만 있으면 빨랑 자수하십시오. 그런데 그것보다 더 거시기한 것은 내가 예수마을 총회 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지난주에 예수마을 총회도 있었고 권사회 총회도 있었고 안수집사 총회도 있었는데 그거 보니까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총회, 1년에 한 차례 하는 모두가 모이는 것을 총회라고 합니다. 원래가 아니에요. 모두가 모이는 총회임에도 불구하고 절반밖에들 안 모였더라고요. 왜 절반밖에 안 모였을까? 물었더니 회장시킬까봐, 임원시킬까봐 다들 안 왔답니다. 총회 현장에 없는 사람은 임원을 시키지 않는다는 우리 교회 나름대로의 전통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예 교회에 오지를 않은 것 같다고들 합니다. 아이고 두야. 우리 교회 회장감이 그렇게 많은 줄은 내가 처음 알았어. 세상에 이런 교회가 또 있을까요? 내년부터는 전통을 좀 바꾸어서 총회 불참한 사람들 중에서 임원을 뽑자고 그럴까 싶어요, 지금 순간. 왕십리 중앙교회 교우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일꾼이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설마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없겠죠. 그러면 적다는 것인데 왜 자신은 그런 형편을 알면서도 봉사하지 않으려고 하십니까? 왜 직분만 받고 명예만 누리고 왜 봉사하지 않습니까? 왜 사명을 받고 말이야 뜨거운 은혜를 받고서는 왜 그걸 가만히 지키고 있습니까? 오래전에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아, 우리 교회는 일이 너무 많아서 일이 너무 피곤하고 가죽이 됩니다. 너무 많은 일이 많아서 그저 하나만 맡고 싶습니다. 오죽 벅차면 그렇겠습니까? 이해가 됩니다. 나도 담임 목사로서 그저 하나씩만 맡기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왕십리 중앙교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해가는데 필요한 최소 인원이 몇 명일까 생각을 하다가 그해 요람에 나와 있는 대로 교학교 교사, 성가대, 찬양대원, 선교회장단, 구역교회 봉사자, 영접위원, 양육위원, 중보기도 사역자, 전도대, 권찰회 등 필요한 인원만 다 이렇게 내가 세어보았더니 몇 명이 나왔을까요? 489명이 나왔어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 왕십리 중앙교회가 움직이는데 필요한 최소 인원은 489명. 그런데 그 주일 출석 인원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437명. 그렇다면 전교인이 다 하나씩 봉사해도 모자란다는 얘기예요. 어쩌면 좋을까요?
오늘 본문을 봅시다. 예수님께서는 열정적으로 일하셨습니다. 35절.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가르치시고 전파하시며 고치시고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집안일이 그렇다지요? 해도 해도 끝이 안 난다고요. 주의 일이 그러해요. 주님은 열정적으로 해오셨지만은 이 일은 끝이 보이지도 않아요. 계속 생겨난 일도 계속 밀려드는 백성들. 36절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 불쌍한 이들을 어찌할 것인가? 그만둘 수도 없고 외면할 수도 없고 그냥 돌려보낼 수도 없고. 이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라고 기도를 부탁하셨습니다. 37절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오죽했으면 이렇게까지 기도하라고 그 제자들에게 부탁을 하셨겠습니까? 더구나 38절에 보내주소서 하라 해서 보내라고 하는 단어는요, 내쫓아 보내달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저 요리 빼고 조리 빼고 하는 사람들을 그저 내쫓아서 보내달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아주 긴급한 상황임을 급하게 보내달라는, 억지로라도 보내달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그렇게까지 부탁을 하시겠습니까? 할 일은 많은데 마음속에 떠오르는 의욕은 가득한데 일을 하려니까 사람이 없어. 아이고 속이 탄다. 그래서 기도를 부탁합니다. 제발 일꾼 좀 보내주십시오. 안 하겠다고 팔짱 끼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내쫓아서라도 제발 일꾼 좀 보내주십시오. 예수님이 오죽 답답했으면 그런 기도를 부탁을 하셨겠습니까? 그런데 저도 같은 심정입니다. 114년의 역사 왕십리 중앙교회. 제가 다른 교회 목사님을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면 늘 의기양양해지는 게 있습니다. 교세가 얼마나 되십니까? 주일 예배 때는 몇 명이나 모이십니까? 교회 1년 예산은 얼마입니까? 뭐 이런 이야기는 별로 할 말이 없는데 교회 역사가 몇 년이나 되십니까? 하는 질문에는 내 앞에서 꼬박 다 죽어요. 그냥. 114년. 말이 114년이지 이거 참 긴 세월입니다. 이런 긴 세월 동안 이 교회가 지탱해 올 수 있었던 것은 젊은 시절에 교회의 분열을 맞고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사명감을 갖고 헌신적 봉사를 해온 분들이 있었기에 그러한 겁니다. 오늘 이토록 이 멀쩡한 교회는 그런 분들의 헌신과 섬김과 나눔이 있었기 때문에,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런 문제는 뭔가? 이제 그분들이 모두 80을 넘어섰어요. 이제 80.
이젠 누가 그 뒤를 이어갈 겁니까? 누가 그 봉사의 자리에 설 겁니까? 그 뒤를 잇는 일꾼이 없어요. 자기의 후임자, 자기 후계자를 키우지 않는 분은 앞으로 은퇴 안 시킨다고 해야 할 형편이에요. 대개 이토록 오랜 역사를 가진 교회는 그 자녀손들이 부모의 신앙과 열정을 배우고 그 자리를 잇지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유감스럽게도 이게 끊어진 듯합니다. 그 자녀손들, 젊은 층들은 많은 수가 환경이 좋은 지역에 교회로 옮겼고 설령 교회에 출석하는 이들도 그저 예배만 잠깐 드리고 할 뿐입니다. 부모님의 그 눈물과 기도와 땀의 봉사 자리에 서려고 하질 않습니다. 믿음의 대가 끊어진 가정이 많아요. 육신의 대가 끊어지면 난리를 치는데 영원해야 할 믿음의 대가 끊어졌는데도 태연합니다. 그러니 그 교회가 장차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일꾼이 필요한데 일꾼이 없어요. 할 일은 많은데 할 사람이 없어요. 목사의 마음속에 타오르는 게 많은데 말도 꺼낼 수가 없어요. 일꾼이 없기에 말이에요. 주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일어설 이가 없습니다. 너는 일 좀 해라 하면서 자신은 안 해요. 네 아들은 일 좀 해라. 그러나 내 아들은 늘 피곤하고 바쁘다. 내 부인은 봉사 좀 해라. 그러나 내 집사람은 살림하기 바쁘다. 안 된다 합니다. 그러니 주님의 사역은 어찌 되겠습니까? 왕십리 중앙교회, 나에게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교회의 미래 꿈이 있죠. 그런데 이것을 이룰 일꾼이 부족합니다. 추수할 것들이 휘어졌는데 추수할 일꾼이 없어요. 이제라도 그 꿈을 위해 일을 하려면 나도 주님처럼 기도해야 할 판입니다. 동감입니다, 주님. 억지로라도 보내주세요. 아니 밖에서라도 준비된 일꾼들을 좀 보내주세요. 우리에게는 믿음의 심지가 성령에 의해서 점화된 이들이 필요합니다. 관계에 의해서 일하는 사람이 아닌, 넌 내 친구가 이번에 회장 됐으니까 내가 도와줄게 하는 그런 일꾼 말고, 믿음의 심지에 불이 붙은 받은 바 은혜가 있기 때문에 자원하는 심령으로 일어서는 그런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어서서 주님의 사역을 함께 감당해 나갈 주님의 일꾼들이 필요한 겁니다. 더욱이 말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하나님의 나라는 말로 때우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논리적이고 학문적이고 합리적으로 교회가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 말을 해봐야 그거 아무런 소용이 없더라고요. 실제로 성령이 충만하여서 주님의 심장을 갖고 만사를 제쳐두고 일하는 그 능력을 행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그 존재의 의의를 갖습니다. 그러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까지 말을 하더라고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은혜 받은 사람들의 자세예요. 너희를 위해 받는 괴로움을 기뻐한대요. 싫다고 다 도망가는 게 아니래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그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한 고난, 주님의 뜻을 행하기 위한 고난이죠. 이 고난을 주님의 몸된 교회 왕십리 중앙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런 일을 주님께서는 분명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이 무슨 생각을 갖고 사는지, 어떤 가치관으로 사는지는 그 사람이 하는 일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말하는 것으로는 몰라요. 정치인들 보세요. 우리나라 정치하는 사람들 보세요. 말은 얼마나 잘했는지. 그런데 속을 뒤집어 보니까 이건 다 엉뚱한 일이야. 전혀 자기 말하고 맞지를 않아. 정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그 사람이 정말 그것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열정과 최고의 가치를 두고 있는지, 그거 하는 일에 대한 집착을 보면은 알 수가 있죠. 전에 제가 섬기던 교회 장로님 한 분이 계셨는데 사회에서 무척이나 바쁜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늘 기도에 빠지지 않고 교인들의 대소사에도 결코 빠지질 않습니다. 제가 궁금해서 한 번은 여쭈었어요. 장로님은 사회생활도 바쁘실 텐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세요? 그때 그 장로님이 그러더라고요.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일이 제일 바쁘지 뭐가 바쁘겠습니까? 다른 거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그 부수적인 것들이지요. 이분은 그 하는 것을 보니까 확실히 예수 믿는 사람이었어요. 다른 것은 몰라도 그분의 섬김과 사는 모습을 보니까 적어도 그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확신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성령의 감동이 오는 여러분, 역대하 15장 7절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너희 행위에는, 너희 봉사에는, 너희 헌신에는 상급이 있음이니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 봉사하기 위해서 일어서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상급이 있기를 정말로 소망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여호와는, 여호와는.
아멘. 오늘 3부 예배 후에 각 성교회 총회가 있습니다. 이 축복을 마음껏 받아 누릴 순종하는 충성된 일꾼들이 선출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왕십리중앙교회 성도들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주님 성령의 감동을 허락하여 주시사 이젠 내가 주의 일을 해야 되지 않겠나 결단할 시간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힘 도와주시고 은사를 더해 주시고 능력과 권세와 축복도 더하여 주시사 능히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참 많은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화려한 것을 하고 싶진 않습니다. 요란한 것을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작지만 그러나 진실되게 주님의 섬김을 따라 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 왕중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성령에 감동된 순종하는 사람들을 우리 교회 구석구석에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시사 그들로 인하여서 우리 교회가 주님의 기뻐하시는 교회로 역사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